자꾸만 바라지 말자 땡땡아 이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. 땡땡 이러더라고요. 습관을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세 번째 시도입니다. 제 말을 제가 제 입으로 제 이름을 까발렸어요. 안 올렸어요. 이렇게 제 친구 DIY인데요. 이거 떡 토핑이랑 이거 예술혼 떡볶이인데 물풀 그릇이 너무 좋아요. 그것보다 물풀 그릇이 더 좋습니다. 저는 지금 물풀 그릇에 이거 동그라미 이거 뭐지? 우드락 본드가 좀 터진 것 같지만 안 터졌겠죠? 친구야, 이거 터뜨렸으면 죽는다. 친구가 저에게 죽은 것 같아요. 뭐라고요? 어떡해. 친구가 진짜 미쳤나봐. 이제 드디어 친구가 미쳤나봐. Red orange. 아, 진짜 미쳤나봐. 와우. 이쑤시개도 좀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. 이렇게 red orange 주시고요. 이거는 버리고, 아, 버리기 좀 아까운데. 아, 이거 우드락이 가장 예쁘졌는데. 미안해. 우드락 버려야 될 것 같아, 친구야. 샌다는 뜻이 이거 다 샜네. 이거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요? 잉크가 괜찮겠지? 너 많이 넣었다. 개망했어. 개망했어. 이러면 종이판까지 같이 망했어. 이거 개망했어. 개망했어. 이건 개망했어. 예, 진짜 개망했어요, 진짜. 오늘따라 왜 미니어처 잘 안 풀리지? 진심 오늘따라 미니어처 안 풀려요. 잘 안 돼. 왜 이래. 오늘 미니어처 하지 말라는 징조인가? 헤어드라이기 소리 너무 죄송스러워요, 지금. 갑자기 나네. 조용히 해달라고 했는데 부모님한테 다시 말해야 해. 귀찮아. 네, 맞다. 망칠 뻔했어. 제가 진짜 방금 망칠 뻔했잖아요. 언제 이쑤시개 다 썼지? 아, 여기 이쑤시개 모음이 아니지. 아, 진짜 좀 머리가 좀 오늘따라 이상해. 띵해. 양띵해. 오늘따라 머리가 양띵하네요. 네. 기분 좋고 오미자. 기분 좋고 오미자. 오, 와우, 와우. 그리고 여기다가 전 이쑤시개 버리는데 이제부터 이 통이 너무 좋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.
그래서 저 통은 안 버려요. 이쑤시개만 저 통에다 담은 거지 저 통은 절대 버리지 않겠습니다. 부모님이 버리면 어떻게 저거 또 사 먹어야죠 뭐. 1,400원인데 부모님한테 사오라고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왜 흔들리냐? 아우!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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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is the moon. 이렇게 안 흔들리지 이제. 네, 이렇게 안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오렌지까지 했습니다. 네. 제 지금 어제 머리를 잘랐던 게 아직도 후회스러워요. 네, 부모님이 절망스러워요. 부모님이 짜증나요. 지금 부모님을 원망하고 싶어요. 솔직히 말하면 부모님 때문에 이게 다 일어난 거라고요. 솔직히 이렇게 좀 진하게 저는 하겠습니다. 이거 1년이면 다 쓰겠다. 포스터 칼라 아닌가? 이건 좀 진하니까 좋으니까 1년도 안 돼서 쓸 것 같아. 1년도 못 채워. 한 3년은 가겠다, 이 포스터 칼라는. 제가 좀 양 조절만 잘해서 쓴다면 3년도 갈 수 있는 포스터 칼라 이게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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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is the man. 너무 오렌지가 많이 들어갔다. 응? 오렌지? Baby, baby, tonight. 이렇게 너무 더러워요. 이쑤시개가. 이럴 때는 이쑤시개 버리고요. 노락공주를 해보고 싶었는데. 그리고 물품 속에 하나가 빠졌어요. 이거 다 만들고만 말씀해드릴게요. 말해드릴게요. 저를 물로 높였네요. 저를 높이면 안 되는데. 이 친구는요, 떡토핑이 엄청 크네요. 굳고 잘랐나, 이 친구? 이 친구가 엄청 토핑들이 다 커. 이 친구. 오늘따라 왜 이 미니어처가 잘 안 풀리지? 잘 풀리는 날이 있고 잘 안 풀리는 날이 있어요, 저한테도. 오늘같이 이렇게 하는 날은 잘 안 풀리는 날. 막 그거같이 나오는 거. 오렌지 토핑이 잘 나오면 잘 나오는 날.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데 오늘은 이 떡볶이가 국물 조절에 실패했거든요, 제가. 그래서 잘 안 나오는 날. 운이 잘 안 풀리는 날이.
네, 물풀이 별로 없어서 이거 안 쪼그라들 것 같아요, 그릇이. 이거 뭐지? 제 친구가 주는 건 거의 다 망치는 느낌이에요. 왠지 모르게 또 망친 느낌이다. 저거 안 쪼그라들겠다. 그냥 저렇게 유지되겠다. 어머, 너무 유지가 잘 될 것 같다. 저 생각에는 진짜 지금 저 우드락 아직 써보지도 않았거든요. 설탕이라도 좀 뿌려주자. 소금간 해줍시다. 이 같아, 이. 이 같다. 이문튼. 아, 이거 도너랜드 건데요. 이걸 소개를 못했었어요. 도너랜드 이거는 저희 문방구에서 샀는데, 오, 기분 좋아. 네, 생물이에요, 생물에. 이건 무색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거 이제 올라올 건데, 아이고, 어디 갔어? 아, 다 버렸지? 아, 나 바본가? 나 바보냐? 라고 할 순 없죠. 네. 제 친구가 미쳤을 때는요, 그거예요, 그거. 우드락 본드 사건. 네, 지금까지 떡볶이 만들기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빠이빠이에요. 지금 보신 방송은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.